봉쇄버그 있었으면 한타 지금 세 번은 더 열었는데 또 없고 또 없고 또 없고.
아, 진짜 79 때문에 내 눈이
그럼 오래 못 잠그고.
아, 불 껐다 키면
아이고.
아, 아무튼 수고했어요, 전판에.
전력 더 나가요.
아유, 전기비 아끼려고 지금 제가 열일하잖아요.
79 때문에 내 시력 0.5 떨어졌어요.
아, 계속 껐다 키잖아요.
빨리 빨리 이거 빨리 병원비
아이,
아니,
주세요.
불을 내리는데 누가 자꾸 키는 거야.
내렸는데 자꾸 키잖아요. 그것 때문에 전력이 나가는 거죠. 아,
맞아, 솔직히 NTF가 키는 거라고 이거.
맞아, 맞아. 이건 재단이 잘못했다. 전기비 좀 아껴야지. 그래야 땅콩도 먹고 살고, 해?
우마이.
맞아, 어차피 망한 거.
그래.
아싸, 죄수다.
발라드 발라드.
악비온.
얼마만에 죄수야 이게.
이번 판에는 체포 열어줘요.
할배 96 댕댕이 있어요.
댕댕이 어디 있어요?
도망쳐!
지금 싹 다 고위험군에 있어요.
A랑
감사합니다.
할배 고위험군에 돌아다녀요. 조심.
4명? 개반데?
상황 어때요?
고륙 있고 할배 있고.
가드, 과학자, 둘만 말하면 돼요.
어, 탈출 있던데?
가드 타살하실 거예요?
우와, 살려줘. 뭐야.
나가요. 안 도망가네.
아, 96 96 96.
우리 또 탱탱거렸어. 터트려 안 됐어 우리.
무력이래. 앞에 A, 앞에 A, 앞에 A. 아, 맛있다. 잘가. 아, 고강도가 없네. 고강도가 없잖아요, 구릉님. 에라이. 아, 맞다. 가드 체포 사이에 있어요. 가드 체포 사이. 아, 머리 굴리기 싫은데. 마지막이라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고강도라도 있으면 뭐라도 생각을 하겠는데. 저건 좀 생각할 필요가 있겠다. 뭐야, 소스크립트예요?
아이, 놀래라. 예?
다 죽었어요. 제가 마지막이에요.
예? 방금 탈출했는데?
네. 네. 님이랑 저가 마지막이라고요. 님 마지막 죄수 아니었어요?
아, 존버할걸.
마지막 죄수 아니었어요?
존버할걸. 아닌데요.
아니에요? 뭐야. 죄수가 더 탈출한다면 또 모르겠네요.
어, 존버할걸. 난 블루베리가 좋았어.
아, 맞다. 여기 왼쪽에 가드 있을걸요? 아니네.
아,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가드가 다 싸늘해졌어요. 불카 먹고 올라가죠.
아, 레이건 드세요. 핵킬 준비하죠.
나도 7탄 중에.
7탄 드릴까요? 좀 있는데.
저희가 마라우더라서 그냥 뽑았으면 되죠. 왜.
아하.
예, 고강도 없니? 에라이. 체크포인트 털어야겠다. 아이고, 앞에 조심. 조심, 조심.
안 가는 게 좋은데.
예, 알아요. 배터리네? <laughs> 스태미나 없잖아, 니. 난 B 다 들어갈 거야. 닫혀있네? <laughs> 뭐야. 게임 체인저가 내 손에 하나 있네. 차지가 없는 것만 빼면 참 좋았는데 말이지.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Sierra 14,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Awaiting recontainment of 3 SCP subjects.
그런데.
님들 게이트 나오고 게이트 닫아놔요.
왜요?
당신이 더 잘할 거 아니야, 이 카오스야.
그래도 왜요?
아, 구두기 나왔나?
몰라요. 96은 못 봤는데.
구르기 올라갔어요.
96 올라갔대요.
아니, 구두기 엘게이트에 갇혀있었는데.
아, 그거 잡으면 되겠네.
아니야. 구르기 그 MTF가 봤어. 아,
저 근데 죄송한데 제가 총알이 좀 없거든요. 일단 96부터 잡고 오시면 어떨까요?
아, 제가 총알 좀 드릴까요?
아니, 저 시체는 잘 너무
뭐야?
탕삼의 댕댕, 탕삼의
가볍고
알아서 살아남아요.
댕댕, 탕삼의 댕댕, 탕삼의
탄약이 없어요.
저 님들 죄수만 살려주면 안 될까요?
댕댕.
재수가 없잖아.
있는데요.
나 못 살아. 가버렸어.
아, 이제 죽겠네요.
살아 있어요.
죄수가 죽었어요. 뭐야?
예.
당신 누구세요?
그럴 수 있죠.
누구세요?
아니, 그걸 왜 거기서 나오세요, 갑자기?
아니, 방금 MTF 보고 너무 반가웠는데 내가 카오스였어요.
아니, 왜 거기서 무전기 들고 나오시지?
아니, 그야 난 죄수 살릴 생각에 어떡하지 하고 있었거든요.
아니, 난 그쪽 찾으러 가고 있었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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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 감동 스토리.
어우, 찾아오셨네.
구력 체포?
해.
카오스님, 제 불카 좀 돌려주세요.
네. 전 어딘지 모르는데요. 뭐지? 진짜 뭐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발소리 못 치잖아. 네. 구력이가 많이 화났어요.
그렇군요.
너무 무서운걸요?
그 사람을 원래 총으로 쏘면 화를 잘 내요.
총으로 맞은 것 같진 않아요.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
아니야, 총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has now begun.
저희 죄수 어떻게 됐나요?
1 out of 3 generators activated.
백방에서 누가 절 보고 도망갔어요. 이게 그 관음인가 하는 그런 건가요? 폭탄이 터졌어요. 근데 카오스 오면 어떡하죠? 뭐였지 근데?
오메. 악사님 그거 내려놔. 악사가 제일보드 들고 저한테 돌진했어요. 뭐지? 뭐지? 너무나도 이해할 수가 없다. 그것이 과학자. 그는 과학을 하기 때문에. 카오스 왔어요. 카오스 왔어요. 뭐지? 이게 과학인가? <laughs> 기묘하네. 딱콩!
2 out of 3 generators activated.
아, 잘 쓰고 있습니다, 과학자님. MTF가 딱콩 맞았어요.
막지.
졌어 우리 이거.
GG.
뭐야?
야이 댕댕.
뭐야?
댕댕이 엘벤 못 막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last 누구였어요?
어?
그거?